책, 강의, 동영상 등에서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 들어보셨을 거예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믿어라, 적어라, 외쳐라, 거울을 보며 자신과 이야기해라, 그리고 간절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고 하는 이론이요. 그런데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에만 기대고 직접 관찰한 적도 없는데 실제로 시도해도 잘 안 되거나 일상생활에 치이다 보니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아마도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 미래에 닥칠 긍정적 변화들을 이미 상상하며 이를 현실로 만들길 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결과를 기다리는 것이 힘들거나 제대로 실행하는 방법이나 지속하기가 어려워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겠죠. 우리는 끌어당김의 법칙의 체계적 사용법을 잘 모르고 다른 이들의 이야기를 무분별하게 믿고 거기에 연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 모두에게 쉽게 적용할 수 있고요. 꽤 재미있는 내용입니다. 포기하거나 희망적인 오늘을 버려두고 또 지루하고 재미없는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죠. 일정 시간이 지나다 보면 또 다시 알고리즘을 통해서 끌어당김의 법칙, 꿈꾸면 이루어진다 같은 영상들이 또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 제 주변에는 칠 년째 똑같은 생활과 이야기를 반복하는 사람이 있어요. 대화하다 보면 정말 다 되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다 된 듯이 행동하는데 발전이 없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아마도 꾸준함보다 현재가 즐겁고 편하기를 바라는 가벼운 판단에 휩쓸려 버리는 거죠. 다른 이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허상을 유지하다가 결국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희망찬 상상에 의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분명 상상이 아니라 현실로 나타나야 하는데 상상에서 머무르기만 한다는 게 문제죠. 그리고 어느 날 그 친구와 소주를 한잔 하게 되었는데 가볍게 한마디 던졌습니다. 네가 오늘 한 이야기들 그대로 일기장에 적어보라고, 그리고 그것을 읽고 잠들라고 했습니다. 그 친구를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라기보다 한심한 마음에 뭐라도 해보라고 던진 이야기였는데 다음날 연락이 와서 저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다고. 컴퓨터로 타이핑해서 연한 회색 글씨로 적어라. 그리고 하루의 시작과 끝에 읽어라. 십사 포인트 정도로 출력해서 따라 적고 그걸 읽고 잠에 들어라. 글을 미리 쓰는 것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내가 갈망하는 변화와 그것을 얻기 위한 노력을 담아봐라. 매일 같은 내용을 적어야 해. 라고 묻기에 저는 또 무심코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아니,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네가 변해야 하는 것들, 간절해야 하는 것들, 절실한 생각들을 적고 매일 그 내용을 보면서 오늘 부족했던 점을 보완한 내일의 일기를 미리 작성하라고 했죠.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의 나에게 집중하면 절대로 끌어당겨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한 시간 달리기를 하기로 마음먹었는데 지켜지지 못했다면 일기에 적는 겁니다. 오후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달리기를 했고 집에 도착하니 여섯 시 십 분 조금 넘었었다 와 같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자신을 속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잠들기 전에 내일의 일기를 미리 작성해보세요. 딱 일주일만 억지로 실천해보세요. 일기를 적는 순간이 행복하다고 느껴지고 매일 아침에 습관이 달라지는 나를 발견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